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요 예쁜 아이는 콩마리아 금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핫한 아이였고요. 자, 요 콩마리아금 철화가 크면 요렇게 예쁘게 발현이 되고, 또, 어, 쌩얼은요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복면으로 들어오는 요 콩마리아금, 금 발현이 예뻐서 정말 인기를 한 몸에 받은 요 콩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요 콩마리아금 커팅 자구를 또 한 세트당 특가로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쁘죠? 콩마리아 금이요. 오, 금이 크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자, 요 칠십 번 세트고요. 칠십 번 세트에 콩마리아금을 사 종을 넣었습니다. 사 종. 자, 사 종을 넣어서 요거를 특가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는데요. 제가 오프닝에 보여준 요 쌩얼, 요 아이 이제 뿌리 요렇게 났습니다. 그래서 바로 분에 요렇게 심으면 금방 탄력을 받아서 또 예쁘게 클 수 있는 요 콩마리아금 쌩얼 예쁜 아이고요. 그리고 콩마리아금 요거는 철화로 진행되고 있는데 요렇게 예쁘게 금 발현된 아이 이 종. 자, 그거 요건 오프닝에 보여준 철화 요 아이를요 키우면 <gasps> 뿌리 났습니다. 요거 바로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. 그냥 탄력 받아서 또 쑥쑥쑥 커서 요거는 금방 또, 어, 요게 크게 자랄 수 있는 아이, 철화 엮임도 요렇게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도 큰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조금 큼지막한 아이를요 뿌리 내려서 심으면 금방 탄력 받고요. 그리고 또 커팅해서 번식도 금방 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. 해서 요거는 칠십 분 모둠이고요. 자, 요 콩마리아금 사 종입니다. 사 종에 삼만 오천 원, 특가는요 한 개 가격이에요. 자, 하나 가격에 요렇게 푸짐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고요. 육 센티미터, 요 쌩얼은 사 센티미터가 넘네요. 자, 여기에도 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요거는 보시면 오 센티미터입니다. 해서 요 칠십 번입니다. 칠십 번 모듬. 자, 요렇게 가져가셔서 콩 밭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콩마리아 금입니다. 요거는 칠십일 번 모둠입니다. 칠십일 번 모둠도요. 콩, 오늘은 콩마리아금 특집입니다. 자, 요렇게 콩 예쁜 쌩얼 칠십일 번 모둠에 들어있고요. 요 아이는 철화입니다. 철화, 콩마리아금 철화. 요 아이도 실뿌리 나서 이제 금방 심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에도 요렇게 예쁜 철화, 철화 엮임 요렇게 분지되고 있네요. 삼두로 요 아이 있고요. 자, 요 아이도 콩마리아금 철화, 아, 쌩얼이다, 쌩얼 해서 요렇게 사종인데요. 사이즈는 보시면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 점 오 센티미터고 쌩얼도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 해서 요 칠십일 번 모듬 하나 가격에 자, 네 개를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자, 칠십이 번, 칠십이 번 모듬은요, 어, 사이즈가 세 개 다 커서 요렇게 삼 종으로 구성했고요. 요 아이는 보시면 이렇게 <gasps> 우와, 콩마리아금 철화 굉장히 큼지막한 아이입니다. 요 아이, 자, 뿌리 이제 금방 날려고 하고요. 자, 여기 요렇게 콩마리아금 철화고요. 자, 여기에도 요렇게 콩마리아금 철화 엮임 쌩얼 요렇게 분지되고 있는 아이, 그리고 칠십이 번 콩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자, 요렇게 있고요. 자, 사이즈는 보시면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요거는 보시면 육 센티미터, 그리고 요 아이는 사 센티미터입니다. 요 칠십이 번 모듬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칠십삼 번 모듬이고요. 칠십삼 번 모듬에는요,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 콩마리아금 쌩얼 이렇게 예쁘게 쌩얼 들어있고요. 요 복륜으로 금이 너무 예쁜 아이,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 철화로 철화로 이렇게 엮여져, 오, 요렇게 여기 보니까 실뿌리 났습니다. 요 아이는 금방 심으면 탄력 받고요. 자, 마리아금이 많고 콩마리아금이 없어요 하시는 분은 오늘 요 아이 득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마리아금 못지않게 요 아이는 금 발현이 예뻐서 키워보시면요, 진짜 요 왜 콩콩콩 하시는지 아실 것 같아요. 철화는 칠 센티미터고요. 쌩얼은 오 점 오 센티미터의 요 사 종 모듬입니다. 자, 칠십사 번 모듬입니다. 칠십사 번 모듬이에요. 보시면 요 콩마리아금, 와, 예쁩니다. 복륜으로 요렇게 금이 요 아이가 강한 것 같은데요. 아닙니다. 이거 자라면서 녹이 안에서 다시 또 요렇게 발현이 되기 때문에 자, 요 아이가 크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여기 뿌리 있고요. 칠십사 번. 그리고 콩마리아금 철화, 요 아이도 철화 엮임 굉장히 긴 아이입니다. 자, 아이들은 이제 금방 뿌리가 날 거고요. 요 콩마리아금 철화고 여기도 요렇게 예쁜 콩마리아금 철화 뿌리 났습니다. 요 아이. 자, 요렇게 해서 콩마리아금 보시면 오 센티미터고요. 자, 요거는 사 센티미터.
또 보시면 삼 점 오 센티미터, 자, 그리고 사 센티미터 해서 요 콩마리아금 사 종 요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실뿌리 있는 아이들 요거 한 세트 구입해서 요렇게 심으시면 요렇게 예쁘게 철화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. 자, 예쁜 세트 한 세트 또 오늘 찜하셔서 예쁜 콩마리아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이 년 방송을 요 방송으로 또 마무리가 되겠네요. 와, 내일은 새해입니다. 새해. 아, 왠지 기분이 조금 그러네요. 자, 내일 또 새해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저녁에 해돋이 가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. 자, 멋진 해돋이 보시면서 소원 비시고요. 자, 꼭지는 여기에서 물러가고 내일 또 새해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한 해 동안 정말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, 어, 감사드립니다.